안녕하세요. 저는 내년이면 앞자리가 사로 바뀌는 아직은 삼십 대 후반인 여자입니다. 제가 사연을 자주 듣곤 하는데 매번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별일이 다 있다 생각했는데 이 글을 제가 쓸 줄은 몰랐네요. 저는 현재 대학 교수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교수라는 타이틀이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 이름을 갖기까지 정말 쉬지 않고 달려왔어요. 사실 저는 제 자신보다 저희 부모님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달려왔는데 저희 집 형편이 많이 넉넉지가 않았어요. 아버지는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셨고 엄마는 고물을 줍고 다니셨는데 두 분은 오로지 외동딸인 절 위해 빚까지 내시며 제 공부를 시키셨어요. 입고 먹는 데는 아껴도 제 교육에는 돈을 아끼지 않으셨죠. 이렇게 어른이 된 지금도 문구점을 지날 때마다 어릴 적에 색연필을 훔쳐서 머리를 맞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만큼 몇백 원짜리 색연필도 못 가질 정도로 저희 집은 가난했어요. 근데 저희 집이 중간에 더 힘들어지게 된 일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사기를 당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철물점까지 전부 다 날리게 되었고 열세 평에서 단칸방으로 집까지 옮기게 되었어요. 이런 아버지는 항상 제게 그런 말을 하셨는데 무식하고 못 배우면 나처럼 된다. 법도 잘 몰라서 사기나 당하고 모르니까 다 당하고 사는 거야. 모르면 코 베어가는 세상이라고. 그러니까 너는 절대로 아버지처럼 살지 마. 라고 하시는데 저 또한 이런 말을 들으며 바득바득 이를 갈고 공부를 했네요. 순진하고 착하기만 한 부모님을 이용한 사람들부터 가깝게 지내던 동네 상인들까지 그 사람들을 생각하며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공부라도 잘하고 직업이라도 좋은 직업을 가지면 최소한 사람에 대한 무시는 못하니까 그렇게라도 제 부모님을 지켜주고 싶었어요. 제가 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도 주변 사람들은 저희 부모님에게 쓰레기 주워서 애 크게 키웠네요 라는 말까지 했네요. 고물이나 폐지 줍는 저희 엄마에게 쓰레기 줍는 사람이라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든 교수 부모님이란 이름을 붙여드리고 싶었죠. 저는 대학 공부도 빚을 지며 학위를 땄고 졸업하고도 빚을 지며 학위를 땄어요. 미래에 저를 담보로 산 거죠. 어린아이의 교수가 되려니 공부만큼 사회생활도 필요했고 돈도 무시할 수 없게 많이 들었어요. 다행히 제가 전공한 분야는 예술 분야 평론이라서 다른 분야보단 젊은 사람들에게 더 열려있고 기회가 좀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편차 없이 나이보단 실력과 전문성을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그렇다 해도 제 나이에 교수라는 직업을 갖는 건 쉽지 않았어요. 인정받고 여유 넘치며 명예만 달고 싶어하는 사람들 틈에서 그 자리를 차지해야만 했어요. 이렇게 절실히 살다 보니 제게도 기회가 왔고 저는 최연소 나이에 교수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제가 교수가 되었을 때 저희 집에선 잔치를 벌여도 모자랄 판이었는데 저희 집은 초상집이나 다름이 없었죠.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암 판정을 받으시곤 병상에 계셨거든요. 그리고 그해 아버지는 기어코 제가 교수가 된 걸 보시지 못한 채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엄마랑 저랑 둘이서 얼마나 목이 터져라 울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저는 아버지를 보내고 남아있는 엄마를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살았어요. 아직 제가 해야 할 게 많았었거든요. 엄마 또한 교수 딸을 두었지만 고물이나 폐지 줍는 일은 계속 하셨어요. 그리고 교수로서 더 젊고 신선한 수업을 하려고 저 또한 부단히도 애를 썼어요. 이 직업만은 목숨같이 지켜야 했기 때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열두 시가 다 된 시간에 집을 가려는데 금요일이라 그랬는지 유독 택시가 안 잡히더군요. 깜깜한 학교 앞에서 한참을 서 있는데 어떤 차 한 대가 제 앞을 서더니 교수님, 택시 기다리세요? 금요일은 절대 안 올 거예요. 제가 태워드릴 테니까 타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얼굴을 보니 교무처에서 일하던 기획팀 남자였죠. 종종 정책 관련이나 전략 수집 관련해 일 년에 몇 번 큰 회의 때 만난 기억밖에 없어서 어색한 웃음으로 거절했는데 아휴, 얼굴도 서로 아는 사이인데 불안해서 그러세요? 그럼 창문 다 열고 갈 테니까 그냥 타세요. 라는데 어디까지 가시냐고 제가 물으니 제가 가는 쪽이라며 얼른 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분의 차를 타면서도 그냥 큰 도로에서만 세워주세요. 저희 집까지는 너무 죄송해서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렇게 그 사람과 같이 차를 타고 가면서 한참을 학교 얘기를 했어요. 아무래도 학교라는 서로 공통된 부분이 있다 보니 이야기가 끊이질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벌써 제가 사는 곳까지 도착을 했는데 저희는 이런 만남을 종종 갖게 되었고 제 퇴근이 늦어질 때마다 교수실로 찾아와 커피며 샌드위치 같은 간식을 챙겨주곤 했어요. 그리고 쪽지엔 항상 정성스럽게 쓴 메모도 있었고요. 이 사람도 기숙사 관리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남아있긴 했거든요. 이런 마음이 저도 모르게 끌렸던 것 같아요. 항상 말없이 과묵하게 절 챙겨주는 모습에 진중한 남자구나 싶어 더 믿음직했죠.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됐는데 젊은 캠퍼스 커플처럼 학교에서 알게 모르게 자주 데이트도 즐겼고 나중엔 암묵적으로 자연스럽게 결혼 약속까지 하게 되었어요. 둘 다 나이가 있다 보니 마지막 연애라 생각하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게 된 거죠. 처음에는 남편이 본인 직업과 제 직업을 비교하며 나는 교무처에서 평범하게 일하는 사람이고 당신은 교수인데 이거 너무 차이가 나는 거 아니야? 저번에 보니까 결혼 업체에서 당신한테 선짜리 연락도 오던데? 라며 자기랑 결혼해도 정말 괜찮겠냐고 하더라고요.
하긴 제가 교수가 된 후엔 결혼 업체에서 어찌 제 번호를 알았는지 선자리 전화가 자주 오곤 했어요. 하지만 저희 아버지 같은 성격을 닮은 이 남자를 믿고 선택을 한 거죠. 남편은 저희 집 사정도 완전히 이해를 해주었는데 폐지를 줍는 저희 엄마에게도 참 잘했어요. 이런 모습에 제 선택이 틀림없다 생각을 했죠. 남편이 비록 저보다는 경제적 능력이 떨어졌지만 돈은 제가 벌면 된다고 했어요. 제가 벌어서 양가 어머님께 효도하고 용돈도 드리면 된다고 했죠. 그렇게 저는 시어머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시어머니께서 저를 너무 예뻐해 주셨어요. 벌써 주변 지인들과 친구들에게 교수 며느리를 봤다며 자랑까지 하고 다니신다고 하셨거든요. 저도 그 말이 나쁘지만은 않더라고요. 성공했다는 기쁨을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기분 좋은 말이었어요. 저희는 별탈 없이 무던하게 결혼 준비를 해 연애한 지 팔 개월 만에 결혼을 하였고 출퇴근까지 같이 하며 항상 곁에 있는 직장생활, 신혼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이 주는 안정감이라는 게 무엇인지 알 것만 같았죠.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엄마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엄마가 빙판길에 미끄러져 넘어지셨는데 끌고 가던 리어카를 잡아보겠다며 언덕에서 넘어지셨다는 겁니다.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병원으로 뛰어갔는데 엄마는 의식을 잃은 상태로 누워 계셨어요. 그리고 듣게 된 의사 선생님의 말에 또 한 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엄마가 넘어지시면서 목이 부러지셨는데 평생 목 밑으로는 쓸 수 없는 완전마비가 되셨다는 겁니다. 며칠 뒤 깨어난 엄마는 의식이 아주 미세했고 몸은 움직이질 못하셨어요. 저희 엄마나 아버지 두 분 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시고 빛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하고 이렇게 노년을 맞으시는 게 너무 안쓰럽고 자식으로서 분통이 터졌어요. 저는 이제 엄마를 어찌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저희 시어머니께서 엄마 병문안을 오셨다가 제게 먼저 해결 방법에 대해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수 며느님 속상해서 이걸 어째. 사돈이 저렇게 되시니까 나도 가슴이 찢어지는데 딸은 그 마음이 오죽하겠어. 어떻게 할지는 정한 거야? 라고 하시길래 경황이 없어서 아무런 대책이 없다고 하니 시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손바닥을 탁 치시며 그럼 그렇게 하면 되겠다. 가뜩이나 우리 며느님은 학생들 가르치느라 바쁜 몸인데 사돈은 내가 돌봐드릴게. 사돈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가면 우리 며느님이 마음이 편하겠어. 그렇다고 사돈 때문에 직장을 그만둘 수도 없잖아. 내가 우리 바깥 양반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침대 생활하는 거 다 보살펴서 웬만한 환자 간호는 누구보다 더 잘해. 그러니까 이 시애미 믿고 엄마 나한테 맡겨. 응? 아이 걱정하지 말고 라며 제 등을 쓸어내려 주시는데 옆에 있던 남편도 그렇게 하라며 아버지가 오랫동안 아프셔서 엄마가 환자 돌보는 건 진짜 수준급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시어머니와 남편한테 너무 감사해서 눈물만 흘렸어요. 저야 다른 사람이 아닌 가족이 엄마를 돌봐준다면 그것만큼 마음이 놓이는 일이 없긴 했지만 사실 아픈 환자를 돌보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선뜻 엄마를 돌봐준다고 하시는 시어머니를 보곤 정말 가슴이 따뜻해 눈물만 났어요. 결혼한 지 이제 일 년이 지났는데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렇게까지 저를 생각해 줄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저는 속으로 내가 시집 하나는 정말 잘 왔구나 싶었네요. 어느 재벌집 며느리 부럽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시어머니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건 돈으로나마 성의를 표하는 일이라 생각을 했고 섭섭치 않게 매달 용돈을 챙겨드리겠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그것도 마다하셨는데 제가 시어머니 계좌번호를 남편에게 알아내 매달 백오십만 원 정도의 용돈을 보내드렸어요. 그렇게 저희 시어머니는 엄마를 돌봐주시게 되셨고 본인이 키우는 강아지도 같이 데리고 다녀도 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혹시 엄마가 강아지 알러지가 있으면 안 되니까 먼저 물어보는 거라 하시는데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강아지가 있으면 어머님도 덜 심심하시니까요. 그리하여 저는 어머님 덕에 맘 편히 학교로 출근을 할 수 있었고 저녁에는 퇴근을 하면서 엄마를 보고 왔어요. 시어머님은 어찌나 깨끗하게 저희 엄마를 돌봐주시는지 정말 수준급이시더라고요. 환자를 돌볼 때는 위생이 제일이라며 항상 엄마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유지해 주셨어요. 심지어는 하루에 한 번씩 이불 빨래를 하셔서 엄마 이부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해 주셨는데 이불 커버랑 매트를 스페어용으로 두 개 정도 두고 번갈아가며 끼우시는 것 같았죠. 만약 저였다면 저렇게까지는 절대 하지 못했을 텐데 그런 걸 시어머니는 다 해주셨죠. 그리고 처음에는 엄마네 집에 출퇴근하시며 하루 종일 엄마를 돌봐주셨는데 나중에는 아예 엄마네 집에서 주무시고 가시는 것 같기도 했어요. 삼 일씩 주무셨다 하루 이틀은 출퇴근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엄마를 돌봐주시는 것 같았죠. 그리고 주말에는 대부분 제가 가서 엄마를 돌봐주곤 했는데 그것도 시어머니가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며느님 주말에는 쉬어야지. 엄마는 내가 잘 돌봐드릴 테니까 쉬든가 우리 수철이랑 데이트를 가든가 해. 젊은이들이 주말에 데이트도 못 가고 그러면 어떡해. 나중에 애 생기면 더 데이트하기 힘들어. 라고 하시길래 아이고 어머님도 쉬셔야죠. 저 그 정도 염치는 있어요. 어머님도 밖에 나가셔서 단풍 구경도 하시고 친구분들도 만나시고 하셔야죠. 라고 하니 손을 절레절레 흔드시며 아유, 나는 나이 먹어서 요즘엔 이렇게 집에 콕 박혀서 우리 또리랑 놀고 또리 재롱 보는 게 더 재미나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와 저희 남편 등을 떠밀며 얼른 놀다 와, 젊음이 아깝다 라며 인자한 미소를 보여주시는데 저도 그런 시어머니의 배려에 몇 번이나 남편과 데이트를 가거나 집에서 일을 보곤 했어요. 말을 못하는 엄마에게도 엄마, 나 밖에 나갔다 와도 돼? 라고 물으니 엄마는 그러라는 듯 격하게 웅얼웅얼 하시며 저를 애처롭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엄마의 그 눈빛을 보니 엄마도 내가 밖에 나갔으면 좋겠구나 라고 했죠. 엄마는 날이 갈수록 시어머니의 정성 때문인가 얼굴에 살도 찌시고 피부도 뽀얘지셨어요. 그런 엄마를 볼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항상 제게 우리 며느님이 나한테 준 돈으로 엄마 식사 재료는 항상 최고급 유기농만 써서 음식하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하셨죠. 그러니 엄마가 저렇게 얼굴이 좋아지시는구나 싶었어요. 비록 엄마가 목 밑으로는 사지가 멀쩡하지 않으셨지만 드시는 건 잘 드셨거든요. 저도 이런 시어머니에게 감사해 매번 백오십만 원에서 엄마 식사 재료값으로 삼십만 원씩 더 드리곤 했어요. 어머님도 같이 좋은 거 드시고 건강하셔야 하니까 재료값 생각하지 마시고 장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갔는데 집 앞에 한 십오 킬로그램짜리 강아지 사료가 다섯 포대씩 쌓여져 있는 겁니다. 보아하니 택배가 온 것 같았는데 남편 이름으로 왔죠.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웬 강아지 사료를 이렇게 많이 산 거냐고 하니 남편이 어? 아, 내 정신 좀 봐. 그거 엄마네 집으로 보낸다는 거 깜빡하고 우리 집 주소로 보냈네. 그거 다 또리 사료야. 또리가 그거 먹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 조그만한 치와와가 이렇게 사료를 많이 먹나 싶었죠. 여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니 본인이 퇴근을 하고 시댁집에 갖다 놓을 테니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퇴근하고 저녁 약속 때문에 또 급하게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그냥 문 앞에 두고 간다고 했어요. 그러니 남편도 무거우니까 그냥 냅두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녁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 아, 저도 정신머리를 어디다 두고 다니는지 지인에게 연락을 하니 약속날이 오늘이 아니라 내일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시간에 걸쳐 약속 장소로 가는 중이었는데 다시 되돌아가야만 했어요. 그리고 이대로 가기엔 좀 아쉬워 엄마 얼굴이나 한번 보고 가야겠다 싶었죠. 그리고 엄마네 집에 갔는데 아니, 엄마네 집에 도착하니 아까 그 강아지 사료가 또 집 앞에 있는 겁니다. 아니, 대체 남편은 강아지 사료를 몇 포대를 산 거지 싶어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문도 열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려는데 문틈 사이로 또리야, 밥 먹자. 오늘은 최고 좋은 유기농 사료다 라는 시어머니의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그리곤 곧이어 야 수철아, 니네 장모 개밥그릇 가지고 와라. 그리고 우유도 같이 가지고 와. 이 노인네 오늘도 뱉어버리고 다 개어내면 아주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불 빨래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라고 하는데 저는 시어머니의 그 소리에 몸이 얼음이 된 마냥 그 자리에 굳어버렸어요. 그리고 니네 남편이 엄마, 아, 내일부터는 우유도 싼 우유 먹여. 저 노인네한테 개밥 말아주는데 아, 뭐 그렇게 좋은 우유를 사 먹여? 아니면 물에 말아주던가. 라며 툴툴대는 소리와 함께 엄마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너무나 경악스러워 입까지 틀어막고 말았어요. 방 안에서는 입 벌리라는 소리와 얼른 안 먹냐는 소리가 막 들려왔고 남편놈은 밖에 있는 저 사료 집에 갖다 놔야 하니 이제 가보겠다며 나오려고 하는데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집 밖으로 후다닥 나와 골목에 숨어 있었죠. 그리고 이윽고 남편놈이 밖으로 나와 남은 개사료를 하나씩 하나씩 싣고 가버리는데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한참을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했어요. 당장이라도 가서 난리를 치며 다 뒤집어 엎고 나오고 싶었지만 그보다 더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을 땐 이걸 증거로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야 뭔가 법적으로도 효력이 더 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저는 집에 가자마자 인터넷으로 소형 카메라 하나를 샀고 그 다음날 엄마네 집에 가서 시어머니가 식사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들키지 않을 만한 곳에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 카메라에 녹화된 모든 장면을 보았고 저는 그 속에 담긴 장면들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네요. 시어머니, 이 악마 같은 여자는 하루 삼시세끼 저희 엄마 식사를 우유에 마른 게사료로 주고 있었고 지는 제가 준 돈으로 소고기며 돼지고기며 삼시세끼를 고기 반찬으로 해서 밥을 처먹고 있더라고요. 그리곤 중간중간 지 아들까지 불러 소고기며 장어며 몸에 좋은 음식은 다 처먹이고 있는데 그 둘이 하는 대화에 덕꼭지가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 둘의 대화 중 구십 퍼센트는 죄다 돈 얘기뿐이었고 저한테 돈 좀 더 뜯어내라, 이제 뭘로 뜯어낼까 하는 이딴 얘기뿐이었어요. 남편이란 놈은 지네 엄마가 이딴 짓을 하는데도 그냥 보고만 있고 더 하라고 방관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사람 새끼도 아닌 놈이었네요. 이제야 그 모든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는 듯 했어요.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이불을 갈아 낀 이유도 저희 엄마가 살이 통통하게 오른 것도 이게 다 이놈의 게사료 때문이었던 거죠. 게사료가 살을 찌우게 하는 데는 최고라고 하는 말을 어디선가 얼핏 들은 적이 있었는데 시어미 이 미친 여자는 저희 엄마를 굶길 순 없고 밥을 해서 먹이긴 싫으니 이걸 먹여 엄마의 살을 찌우게 한 거더라고요. 그리고 엄마가 이걸 거부하고 뱉고 개어내니 당연히 침대가 더러워질 수밖에 없었고 그걸 치우려면 빨래를 할 수밖에 없었으니 위생이니 뭐니 이딴 개소리 거짓말을 하며 이불 커버를 갈아치운 거더라고요.
엄마는 꼭 그걸 드시고 나면 짐승처럼 울부짖으셨는데 저도 같이 꺼억꺼억거리며 울었네요. 여태 제가 엄마한테 주말마다 나가도 되냐고 물을 때마다 엄마는 나가라고 웅얼거리신 게 아니라 나 좀 살려달라고 나가지 말라고 웅얼대신 거더라고요. 딸이라는 게 딸이 돼선 엄마가 하는 말도 못 알아듣고 엄마가 주는 눈빛의 의미도 못 알아들으니 저는 딸도 아니라고 가슴을 몇 번이나 내려쳤어요. 저는 이 모든 걸 가지고 아는 지인 변호사에게 찾아가 고소를 하는 서류를 작성하고 이 서류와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엄마네 집에 갔어요. 그리고 남편놈한테도 퇴근하면 엄마 집으로 오라고 했죠. 제가 시어머니한테 연락도 없이 집에 가니 강아지가 미친 듯이 짖더라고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다른 방에서 깜짝 놀라며 나오셨고 무슨 일이냐고 하더라고요. 보아하니 이러려고 강아지도 일부러 데리고 온 것 같았네요. 혹시 제가 연락도 없이 엄마네 집에 오면 강아지가 짖음으로써 제가 온 걸 알 수 있으니 말이죠. 아주 계산적인 악질인 여자였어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는 떨떠름한 목소리로 어머, 우리 며느님 어쩐 일로 말도 없이 왔어 라고 하는데 전 그런 시어머니한테 왜 내가 당신한테 연락을 해야 돼? 내가 내 엄마네 집에 온다는데 뭐 문제 있어? 당신한테 허락받고 와야 되는 거야? 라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 그 여자는 제 태도에 기가 차다는 듯 입을 벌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문 여는 소리와 함께 남편놈이 기어들어오는데 시어머니가 지 아들 보고 울먹이는 목소리로 얘, 네 와이프가 나한테 반말 찍찍하며 소리를 지른다. 내가 학벌도 짧고 배운 것도 없고 아들내미도 지보다 부족하니 날 무시하나 보다. 그래, 너는 잘난 교수다 이거지? 라는데 저는 그 여자 면상에 그래, 나 네 아들보다 한참이나 잘난 교수야. 그래서 여태 니들 불쌍히 여기고 돈 퍼다 날라줬더니 감히 나랑 우리 엄마한테 이딴 짓을 해? 라며 그 둘 앞에 핸드폰을 던졌습니다. 이거 봐, 니들이 우리 엄마한테 한 짓을 보라고 라고 하니 남편과 시어머니는 녹화된 장면을 보곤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 모습에 전 이성을 잃고 시어머니 얼굴에 게사료 부어 입에 갖다 넣으며 당신도 똑같이 먹어봐, 먹어보라고 라고 했어요. 그러니 남편 눈과 하얗게 질린 시어머니는 얼버무리며 급한 변명을 시작하더군요. 뭐, 고급 사료니까 먹어도 된 줄 알았다고? 사람도 먹는 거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변명이라고 떠들고 있는데 전 그런 남편놈과 시어머니한테 무식한 니네 머리에서 나온 게 그깟 변명이냐? 그럼 먹어봐. 사람이 먹어도 좋은 건데 먹어보라고! 라며 악을 썼어요. 남편놈은 잘못했다며 제 앞에 와서 빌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도 그런 지 아들을 따라 빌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두 인간들 얼굴에 그동안 준비해온 서류를 집어던지며 이거 니네 고소한 소장이거든? 노인복지법에서 그러더라. 니네 같은 인간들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고 하더라고. 내가 아주 끝까지 갈 때까지 가서 니네 둘 다 갖다 쳐넣을 거야. 니들도 찬바닥에서 거지 같은 음식 먹으면서 속죄해야 되지 않겠냐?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똑같이 받아야 되지 않겠냐고. 아니, 시어머니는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거였다며 그전에는 계속 좋은 재료만 써서 식사를 드렸다는데 남편 눈도 그건 지도 장담한다며 엄마가 요즘 우울증 때문에 그러신 거야. 원래 엄마 장모님한테 진짜 잘했다니까 여보. 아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할 테니까 제발 이라고 하는데 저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우리 집에서 나가라고 했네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지가 똑같이 게사료 먹으면 용서해줄 거냐고 하는데 저는 그 게사료 집어던지며 법정에서 보자고. 나는 이딴 게사료보다 니들한테 더한 거 줄 거니까 라며 나가라고 했어요.
그렇게 그 두 인간들은 재판을 받았고 죄질이 불량하다는 이유로 시어미는 일 년형을, 남편놈은 팔백만 원의 벌금을 받게 되었어요. 사실은 이것도 제 성에 안 차는 그런 결과였는데 어쨌든 그 두 인간들은 제대로 벌을 받게 되었으니 이 사실에 암도를 삼으며 두 인간과의 연을 끊었습니다. 남편놈과는 합의 이혼을 했고 현재는 이혼한 지 일 년 정도 되어가요. 그때를 생각하면 저도 너무 끔찍한데 엄마는 그 칠 개월이 얼마나 지옥 같았을까, 얼마나 끔찍했을까 싶어요. 감히 제가 엄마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까요? 저희 엄마는 이제야 좀 편안하게 웃으세요. 그리고 저도 지금 와서야 엄마의 웅얼거리는 말소리가 무슨 말인지 제대로 들리는 것 같았죠. 내 딸 괜찮아? 엄만 괜찮아. 라고요. 저는 여전히 다니던 학교에서 교수로 일을 하고 있고 남편놈은 행여나 제 평판에 스크래치라도 날까 이 일이 생기자마자 바로 직장을 그만두었어요. 저는 재판이 끝나고 이혼까지 끝나 몇 달 동안은 그 두 인간들을 증오하고 원망했지만 생각해보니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들한테 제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게 너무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 인간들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엄마와 제 행복만 생각하며 살고 있답니다. 엄마는 조금씩 재활치료 받으시며 어수룩한 말투랑 손팔을 움직이시는 치료를 계속 받고 계세요. 가능성이 없다 해도 엄마가 한 번씩 밖에 나와 콧바람도 쐬고 사람도 만나니 정신적으로는 도움이 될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나마 글로 제 이야기를 해보니 저도 마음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누구한테 한 번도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저처럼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시길 바랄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